아 맞아. 얘 쫓아냈었구나 집에서.
일주일 동안 오지 마.
아이 뭐 아쉽지만 예, 진짜 내 애인이 나타났는데 어떡해.
くんはそんな にさくらがいないと寂しいのかな？
약점을 보이면 쿡쿡 찔린대. 이씨, 피오라야?
じゃあしばらくさくらちゃんは来ないの？
얜 왜 안 쫓아내냐?
그러니까 너 왜 계속 우리 집 와?
얘를, 얘를 최우선으로 쫓아내야 되는 거 아니냐?
お父さんだってほ っといてもいい の。
얘 뭐 노숙자야?
私がいなくたさくらちゃんがいないんなら余計私がしっかりしなくちゃダメじゃない。
헐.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
職よ。
이 새끼 그러면 마음 한편에는 지금 다 시나리오 구상해놨다는 거 아니야?
そう な。エリア君、何かしらね、今 の透明は話し てあ
신년이네, 이거 완전.
솔깃한 이야기?
げ。
씨발,
나 오늘 안전한 날이야.
지랄.
上出来ね。マーマレードだけじゃなくて、イチゴのジャムも 忘れないでくれる。
하하, 이 친구 봐라. 왜 공부를 아주 잔뜩 먹었구만.
いいえ、それは違います。朝食がパンになるのは私も嬉しい。加えて半 熟の卵を用意していただき。
이것들이 아주 쌍으로 미쳤나. 내가 밥하는 기계야?
얹혀 사는 주제.
な面白い話、黙ってられないよ、
늙어서 주책이구만 아주.
와,
私。
어? 얘 학교 왜 안 가?
아, 이제 완전히 불량아가 되기로 한 거냐?
ちょ っと。
얘도 몰랐네.
자, 걸레, 질 정도는 해둬야지.
응.
ん？どうかしましたか、シロ。何か意外なものを見るような顔を していますが、武装している方がいいというのでしたら着替えますが。
의외인 것? 아니, 난 안 입은
そう
와,
게 제일 좋긴 한데.
ですね。鎧をまと、
에?
어, 인정.
와, 이거 플로팅 매트 미쳤네.
理解しかね、セーバーとしては不向き な 姿だと思うのですが。
여자에게는 이런 옷이 어울리니까. 어? 야, 표정 봐라.
오, 처음 보는
쓰던 걸레가 하나 더 있는데요?
씨발.
오, 가슴을 펴 그렇게 말하냐고? 가슴이 있나?
マスター。
예?
우와!
極限状態での模擬戦でもなし、疲労困 憊 した足場も不状態
땀 때문에 미끄러지기 쉽대. 좋은 거 아님 더?
오,
では、
와, 그렇게 오래 했다고?
몇 시간 동안 처맞기만 했을 텐데.
나도 세이버한테 죽도록 맞고 싶다.
죽을 수도 있어.
쟤한테 인공호흡 받으면은 이제
どこか痛 むところは。
오, 영주 써서 인공호흡 해달라 하면 해주긴 하겠지.
はい。
인공호흡만 해주겠냐. 아, 다 고우시다. 지금은 몸의 대화를. 이거 뭐를 해야 될까?
근데 뭘 해도 다 설명해주긴 할 듯.
이렇게 첫 번째 걸로 갑니다.
シロ、それはマスターとしての命令ですか？いえ、空腹のようです。
뭐,
鍛錬に夢中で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
뭐, 오.
꼬르륵.
危険はないのですね。
아이, 뭐 불안한디? 그거 좀 데리고 가지. 얘를 왜 이렇게 집에 가서 두려워하냐?
집에나 있으라는 건가?
부엌 밖으로 나오면 안 된다.
신년이었네.
뭐요? 누구야?
뭐야?
누구? 오, 씨.
よかった。
오, 쉣.
生きてたんだね、お 兄ちゃん。
네가 죽이려 했잖아.
그니까
이리아스 필폰.
長いからイリアでいいよ。
아휴, 이거 이름 씨발 누가 지어준 거야 이건.
お兄ちゃんはな、今日 はバ ーサーカーも置いてきた の。
버서커도 놓고 왔대. 그러면 이제 1대1 상태로는 내가 이길 수 있는 거 아님?
お兄 ちゃ んだってセ イバーをし よう。
얘도 나름 마술사일 텐데.
私 ね、ぱいあっ たんだから。
마술사 이제 근접전에서 약한 보통. 헐.
이 새끼 무슨 속, 와우.
그 집에 있는 여자애 3명으로는 모자라가지고 얘까지 지금. 이거 의자왕이야?
私のこと嫌 いなの？
어, 뭐야?
와, 좆됨.
좋댐.
うん。それ じゃあ、 あっちの公園に行こう。
눈 다시 순해졌네 얘.
早く早く。
너무 무서워요.
急がないと置いていっちゃ うからね、 シ
놓고 가면 안 되냐 그냥?
놓고 가다오.
병신이야 얘는?
ロ。私、あんまり人と話したことってないんだ。
헐. 내가 미안타.
どうしていいかわ かんない。
그게 팩트였을 줄은. 헐.
뭐?
이것도 뭐 나쁘지 않네요.
어?
同じ だって、父様が言ってたから。
손을 탁 친다. 이 새끼 왜 flirting해?
でしょ？魔術師なんかじゃなくて、マスターだ。
뭐야?
普通の魔術なんて教わらなかったもの。
개소리야.
이 새끼 좀 이상한데?
だからマスターだよ、私。
이래서 이거 의무교육도 안 받은 애랑 이거 대화하면 안 돼요. 지능이 좀 낮아져.
뭔가 싸하죠?
セラもリーゼリットも、メイドのくせにうるさいんだ もん。
메이드가 있어?
でもいいと思う。
진 싸쁘잖아.
근데 나도 집에 메이드 못지않은 애 있습니다.
雪が降るとね。え？何それ？食べ物？
응? 이거 먹는 거 구분도 못하는 거면 이거 좀 이거 먹는 거야?
くれるの？
주섬주섬. 어? 고맙대. 아, 더 이쁘다.
もう帰らないと。
뭐야? 아, 얘도 자고 있는 건가?
와.
벤치에서 통 튀어 올랐다고? 선발 출전했네. 오! 우와!
어? 아니, 아니, 뭐 이런 게 나오.
이야.
シロ、二度湯のようですが、今は私が使っていま す。
와.
같이 하면 안 되냐? 아, 따 맛있다.
シロが謝るほどのことではありませんから。
아니, 좀 들어가라.
このような場面を見たところで、気にする必要は以前にも言ったでしょう。サーバントにとって、うん。なぜ恥じ 入る必要 があるので。
오케이, 넌 뒤졌다, 10년.
지금 사전 조사하는 거임?
떠보는 거 아니야?
다음에 이렇게
けどまあ、こういうのは知識がないとできないから ね。
근데 이거 주인공 예체능 아니야?
シロにはまだ血生 臭いのは向 いて ないわ、あなた。
예체능한테 이런 어려운 걸 어떻게 가르쳐?
でしょ？うん。今夜はここでお開きにし、その割にはセイバ
뭐야?
제발.
ーとはうまくいってないようだね。
이 새끼 뭐 연애 조무사야? 내가 걔랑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지금 우리 사이 얼마나 돈독한데.
夕食前ま では普通に。
맨날 하니까 힘든.